자, 이공이 수능특강 문학 실전학습 일 회 두 번째 파트입니다. 일단 육 번부터 구 번까지 네 문제가 있고요. 이용학 시인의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그 다음에 김종길의 성탄제, 어, 복합지문이에요. 일단 이용학 시인은 그 오랑캐꽃과 더불어서 올해 출제될 수 있는, 어, 유, 좀 후보군에 들어있다고 얘기가 있더라고. 원래 작년에 있었는데 그런 얘기는 없었고요. 어, 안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김종길의 성탄제 같은 경우는, 어, 여기서는 어떤 그 부정, 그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얘기겠지만 그 오장환 시인의 성탄제라는 이름의 시도 있어요. 그건 어떤 인간 문명을 비판하는 거니까 그것도 좀 우리 친구들이 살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 나중에 한번 시간 내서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일단 육 번 문제 가나에 대한 설명을 가장 적절한 것은 이거 두 가지 다 보기에 앞서서 가만 보고선 오엑스, 오엑스 가라 그랬었고, 가나 이런 식으로 해서 오엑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미지 활용을 중심으로 기역부터 미음, 기, 그, 느는 당연히 일 번, 어, 가 작품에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어, 드름은, 어, 나 작품에 있네. 그 다음에 팔 번, 자, 가를 감상한 의견, 당연히 또 배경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거겠죠. 이거부터 가볼까? 이용학은 일제강점기 고향을 떠나 고통스러운 삶을 살다가 비극적 죽음을 맞이했던 북방 유이민의 비애를 잘 대변한 시인이다. 그럼 말 그대로 여기서 이, 이 시에 이 괜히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요, 요런 지문이. 그러면 이 시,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에서는 어떤, 어, 고통스러운 삶을 살다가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했던 북방 유이민에 대해서 다룬다는 얘기겠지. 그는 함경북도 경성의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고 아주 어린 나이 아버지를 여의는 큰 슬픔을 겪었다. 할아버지는 러시아 영토를 넘나들면서 소금 장사를 하는 것으로 어렵게 생계를 꾸려나갔다. 이런 점들이 감사한데 유의미한 정보를 제공한다. 자, 그래서 굵은 글자가 나와 있으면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왔다 갔다 하자고. 그 다음에 어, 나 구 번 문제. 요즘 어떤 그 갈래 간의 어떤 복합 이런 식으로 그 변형으로 나오죠. 영상물로 제작하기 위해서, 어, 계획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자, 뭐 이거 다 과거, 현재 어떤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어, 내용을 다루는 것 같아. 한번 가볼까요? 자, 가작품 많이 보던 것들이야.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맙시다. 자, 일단 우리 집도 아니고 일갓집도 아닌 집, 고향은 더욱 아닌 곳에서 아버지의 침상 없는 최후 최후의 밤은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자, 그래서 쓱 보니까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네. 일단 수미상관 있다는 거 우리 친구들이 센스 있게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우리 집도 아니래. 일가 친척 집도 아니래. 그 다음에 고향은 더욱 아니래. 자, 우리 집 아니야. 일갓집 아니야. 고향은 더욱 아니래. 그리고 결국 어떤 의미가, 어, 짙어지겠죠. 어떻게? 낯설은 정도에서 의미가 강해지겠지. 그래서 점층 있네. 점층 있고 아버지의 침상 없는 최후, 최후의 밤은 침상이 뭐야? 가난한 거야. 그래서 말 그대로 침대도 없는 거야.
자, 이제 침상 없는 최후, 최후의 밤은 자, 반복을 통해서 어떤 의미를 강조했다. 이렇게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자, 그 다음에 풀벌레 소리가 가득 차 있었다. 자, 결국 여기선 어, 청각적 심상. 그 다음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곳에 그 결국 어떤 풀벌레 소리만 가득 차 있었다는 얘기는 뭐겠어? 그냥 담담하게 이런 식으로 툭 그냥 돌아가셨구나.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구나. 어떤 객관성을 유지하기 위함이겠지. 객관성 유지. 객관성 유지에서 어떤 특징이 있냐? 어떤 슬픔을 강조. 슬픔을 강조하더라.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싶어. 그러면 실상 여기서 얘기하는 이 아버지가 이 작가, 이 작가의 아버지만은 얘기를 하는 건 아니겠지. 아까 전에 그 팔 번인가 여기서 봤었던 것처럼 이 북방 유이민의 어떤 대표적인 사람이더라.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그럼 여기까지 보고 나서 팔 번에 일 번. 아버지가 고향은 더욱 아닌 곳에 침상 없는 최후의 밤을 맞이한 것은 쭈쭈쭈쭈 환기한다 볼 수가 있겠다. 맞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이형 가볼까? 노령을 다니면서까지 애써 잘해온 아들과 딸에게 한마디 남겨두는 말도 없었고, 자, 노, 그리고 어, 아울말 파선도 선롱한 어, 니코리스크의 밤도 완전히 잊으셨다. 목침을 반드시 맨 채, 점점점점점. 자, 노령을 다니면서까지, 다 노령, 러시아야. 거기를 다니면서까지 애써 잘해온, 잘 자라게 한, 잘, 잘 키운 아들, 딸에게. 그러니까 결국 뭐겠어? 다니면서가 아니야. 다니면서가, 다니면서까지니까 여기서 온갖 짓을 다 했어. 근데도 안 돼. 그래서 여기까지 가서 돈을 번 거야. 여기까지 가면서까지. 이 보조사를 통해서 그런 것까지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이억마니까지 가서 고생을 하셨다. 한 마리 남겨두는 말도 없었다. 그냥 갑자기 돌아가신 거야. 허망한 거지. 완전 허망의 끝이죠. 아울만의 파선도, 쌤, 저 아울만이 뭔지 모르겠는데 나도 몰라. 근데 이거 보니까 러시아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걸 이제 한자로 얘기를 해놓은 거야. 거기 파선, 아, 개, 배가 부서졌구나. 그것도 설렁한 니코리스크의 밤도 완전히 잊으셨다. 그래서 니코리스크가 어디 내가 어떻게 알아? 그냥 러시아겠지. 약간 이거 이 정도는 알 수 있잖아. 노령이 러시아니까 아, 이런 거 이런 거 다 러시아의 지명이겠구나. 자, 설릉한, 설릉한은 이거는 좀 참고적으로 알아놔. 차가운, 차가운 여기의 밤도 완전히 잊으셨다. 왜? 어떤 이 힘듦을, 힘듦도 모르고 그냥 갑자기 휙 돌아가신 거야. 그래서 목침을 반드시 벤 채, 나무로 만든 그 베개를 베고선 이제 그냥 객지에서 돌아가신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 같죠. 그만큼 어떤 아버지는 자식들을 위해서 그만큼 어떤 경제적인 노력을 하셨다 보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팔 번에 이 번 가볼까? 애써 잘해 아들과 딸에게 어쩌고저쩌고라는 식으로 보면 어렵사리 생계를 꾸려 나가다가 이렇다 할 유언도 없이 죽을 맞이했을 것이라 짐작할 수 있다. 이제 유튜브 올랐나 보다. 자, 다음에 삼 번. 밤이라 식구들은 타국 땅을 넘나들며 소금 장사를 했던 일과 관련이 있겠다. 쌤, 소금 장수 여기서 어떻게 알아요? 아까 여기 나왔잖아. 연결시킬 수가 있겠지. 자, 다시 가볼게. 사연. 다시 뜨시지 않는 두 눈에 피지 못할 꿈의 꽃봉오리가 가라앉고 깔아앉고 얼음장에 누우신 듯 손발을 식어갈 뿐 입술은 심장이 영원한 정지를 가르쳤다. 자, 여기까지 보고선 가볼까? 다시 뜨시지 않는 두 눈. 돌아가셨으니까 피지 못한 꿈의 꽃봉오리가 깔아앉고 가라앉고. 자, 여기서 얘기하는 꿈의 꽃봉오리는 아들과 딸의 꽃, 꿈일까? 아니면 아빠 그 스스로 남자로서 어떤 그 한때는 젊은 청춘이었을 거 아니야. 그 아버지의 꿈일까? 그 아버지의 꿈을 얘기를 하겠지. 그게 가라앉았대. 하락적 이미지. 얼음장에 누우신 듯 손발을 쉬고 갈 뿐 비참하게 돌아가신 거죠. 입술은 심장이 영원한 정지를 가르쳤다. 이것도 어, 이것처럼 좀 객관성 유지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묘사한 거야. 묘사. 왜? 객관성, 객관적 묘사. 이렇게 적어놓으면 될 것 같다. 때늦은 의원이 아무 말 없이 돌아간 뒤. 왜? 오, 와봤자 아무 이제 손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후 늙은이 손으로 눈빛 미명은 고요히 낯을 덮었다. 이후 늙은이, 결국 그래도 아버지가 주변에 한두 명은 있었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분의 손으로 눈빛의 미명은, 그러니까 이제 눈 뜨고 돌아가셨나 봐. 어떤 그, 아니면 그, 그 돌아가신 분을 본 적이 없을 거야, 우리 친구. 이렇게 보면 눈이 감겨 있더라도 거기에 뭔가 빛이 비치겠지. 그리고 그 눈을 감고 있지만 거기 약간의 비침이 있어. 그거를 덮어줬다. 그런 의미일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완전히 이제 눈을 감겨드린 그 상황을 얘기를 한 거야. 자, 그러면 팔 번에 다시 뜨시지 않는 두 눈에 피지 못한 꽃, 꽃봉오리 가라앉고 씌우고 사느라 이루지 못했을 젊은 날의 꿈이 영원히 소멸될 것에 대한 시인의 안타까움, 맞죠? 그러면 빼박 오 번이겠네. 자, 오 번 시구에는 어린 나이 아버지의 죽음을 맞은 그 직설적으로 표출되어 있다. 아니죠. 이거는 객관적 묘사라고 그래서, 그래서 비극성을 강조한다 그랬지. 당연히 오 번.
자, 그럼 칠 번에 일, 이 번 한번 가볼게요. 칠 번에 일, 이 번. 자, 어, 비유를 활용한 촉각적 이미지. 얼음장, 손발 식어할 뿐. 아버지의 죽음이라는 상황을 제시했다. 맞네. 그 다음에 통곡을 환기하는 청각적 이미지. 아, 참, 맨 마지막에 안 했구나. 이거 뭐 바로 가도 될 것 같다. 우리말은, 우리는 머리맡에 엎드려. 어디 머리맡? 돌아가신 아버지의 머리맡에 엎드려서 있는 대로의 울음을 다 울었다. 중요한 구절이겠죠. 여기까지는 어떤 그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출을 안 했지. 감정을 절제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이제부터 말 그대로 막 그동안 참았었던 그 감정이 극도로 막 표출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아버지 침상 없는 최후 최후의 밤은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자, 수미상관, 수미상관. 그 다음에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얼마나 그 적막함이 있겠어. 근데 거기에 가득 차 있었대. 그러니까 어떤 그 소, 소리의 대비를 통해서 또 비극성을 강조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 자, 그럼 여기까지 보고 나서 어, 칠 번 가볼까? 칠 번에 이 번 통곡 환기하는 청각적 이미지 활용, 애상적 정서 부각. 맞네. 요거 맞고 요거 맞고. 자, 나머지는 어, 나 작품을 보고 나서 해결해야 되겠지. 자, 그럼 육 번 문제 한번 가볼까? 어, 가는 규칙적 음보를 활용했다. 규칙적 음보 없죠. 자연스럽게 썼으니까 이름이 아니야. 그럼 빼박. 그 다음에 가는 계절감 환기하는 소재를 통해 서정적 분위기 형성한다. 계절감 나온 거 없어. 아버지가 언제 돌아가셨는지 계절적으로 알 수는 없어. 선생님, 차가운 이라며. 차가운 게 겨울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 그 다음에 접속어를 활용했다. 어, 접속어가 일단은 가에는 없었어. 그러니까 나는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가와 나는 모두 수미상관의 기법. 일단 나오긴 했었어. 하지만 나에도 나오면 이제 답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김종길의 성탄제 가볼게요. 김종길의 성탄제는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오장환의 성탄제랑 비교해보라 했었어. 오장환의 성탄제는 사슴이 나와. 어미 사슴과 새끼 사슴이 나오고요. 어떤 인간 문명을 비판하는 거지만 이 작품은 조금 내용이 다르니까 우리 중학교 때부터 많이 보던 작품이야. 김종길 시인의 현재 교수님이시고요. 어떤 대표적인 작품. 그냥 김흥국 하면 호랑나비잖아. 그런 것처럼 그냥 이걸로 그냥 끝판왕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 어두운 방 안에 빨간 숯불이 피고, 자, 일단 시각 뭐 그 뭐야 이거 어, 시적 허용. 어, 외로이 늙으신 할머니가 외, 외초를 잦아드는 어린 목숨을 지키고 계셨다. 자, 여기까지 가볼까? 그러면 빨간 숯불이 핀데 새빨간 색깔 있고요. 그 다음에 외로이 늙으신 아버지가 할머니가 외로이 늙으신 할머니가, 그러니까 할아버지 안 계신가 보지. 애초의 자자들은 어린 목숨을 지키고 계셨다. 지키고 계셨다. 그러면 그 애초의 자자들은 어린 목숨이 누굴까? 이게 그 어떤 나겠죠. 나의 어떤 이런 이런 종결어미를 통해서 과거겠더라. 과거의 나.
어린 목숨. 그리고 얘가 지금 열병을 앓고 있나 보죠. 그리고 이윽고 어떤 이런 부사어를 통해서 자, 눈 속을 시련을 아버지가 약을 가지고 돌아오셨다. 자, 약이 실제로 약이 아니었죠. 뒤를 읽다 보면 이제 붉은 산수열매라고 나와 있었는데 하나의 민간요법이겠죠. 어떤 뭐 예전에는 실제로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해열제로 쓰이긴 했었었대. 근데 아버지가 약을 가지고 돌아오셨었고, 아, 감탄사. 여기서 얘기하는 이 아는 어떤 좀 아버지에 대한 그, 어, 아빠 thank you. 어떤 그 감동을 얘기하는 거겠지. 아버지가 눈을 헤치고 따오신 그 붉은 산수의 열매. 자, 붉은색, 여기도 빨간색이 있었죠. 눈과 붉은 어떤 색채 대비가 있어. 백과 홍의, 하얀색과 붉은색의 어떤 색채 대비가 있더라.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얘기하는 붉은 산수 열매라고 하는 건 결국 뭐겠어? 아버지의 아들에 대한 어떤 사랑, 부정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지. 나는 한 마리 어린 짐승, 어린 짐승? 여기 있었던 어떤 어린 목숨과 같은 거겠지. 자, 젊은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에, 자, 젊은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에 열로 상기한 볼을 말없이 부비는 것이었다. 어, 왜 아버지가 서늘한 옷자락일까? 그만큼 그 아버지가 눈속을 막 해치워 왔었던 어떤 아버지의 고난을 얘기를 한다고 볼 수 있겠지. 그리고 열로 상기한 볼을 말없이 부빈다. 이제 뭐 어떤 의지하는 거겠죠. 그다음에, 그다음에 어, 여기까지 보고 나서 리을을 가볼까? 어, 리을, 디귿과 리을. 색채로 활용한 시각적 이미지를 통해 디귿 있었어. 배경이 되는 공간이 방 안의 분위기를 표현하고 있다. 어, 맞네. 그 다음에 서로 대비되는 촉각적 이미지를 활용해요. 리을에서 촉각적? 그쵸. 어, 열로 상기한 볼. 그 다음에 서늘한 이런 걸 통해서 속, 색채, 촉각적 이미지의 대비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지. 그리고 그 다음에 어린 시절을 경험해 주었던 강렬한 인상. 당연히 맞겠죠. 자, 이따금 뒷문을 눈이 치고 있었다. 자, 그래서 그날 밤이 어쩌면 성탄제 밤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이 일이 내가 열병을 하여서 아버지가 그 이걸 따왔던 게 크리스마스 이브나 크리스마스가 아니야. 그만큼 아버지의 사랑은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맞먹을 정도의 어떤 위대한 밤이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일단 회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만큼 나에게는 위대한 사랑이었다. 이렇게 연관 지을 수 있는 거야. 자, 눈, 어, 뒷문을 눈이 치고 있었다. 어느새 나도 그때 아버지만큼 나이를 먹었다. 그치? 이제부터 회상, 이제 현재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과거에서 현재로 온 거. 옛것이라고는 찾아볼 길 없는, 여기서 얘기하는 어, 성탄제 가까운 도시에는, 여기서 얘기하는 옛것이 아직까지 뭔지 모르겠어. 성탄제가 가까운 겨울의 도시엔 이제 반가운 그 옛날의 것. 이게, 이게 눈이겠지. 근데 왜 반가워? 이 여기서 얘기하는 눈은 시, 여기 일 년 앞쪽에 있었던 눈과 달리 여기서는 아버지를 상기하는 거겠죠. 아버지를 회상하는 매개체. 아버지 회상의 매개체. 자, 그럼 옛것은 뭐겠어? 아버지의 사랑이겠지. 아버지의 희생적 사랑을, 아버지의 사랑을 찾아볼 길이 없대. 그래 아버지가 안 계신 거 아닐까? 왠지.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눈이, 눈이 차이가 있다는 거. 앞에서는 시련이었었는데 여기서는 그 시련이 아니다. 서른 서른 살 나이 이마에 불현듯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을 느끼는 것은, 자, 서른 서른 살 왜 그럴까? 왜? 과거처럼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수가 없다는 얘기겠지. 안 계신 것 같다. 그래서 불현듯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을 느낀다. 왜 서늘한 옷자락을 느낀가? 이 서러운 옷자락, 여기에 옷자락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결국 여기서는 어떤 사랑에 대한 그리움이겠지. 그리움. 자, 눈 속에 아까 여기서는 그 시련이었었고 거기에 따오신 붉은 산수 불, 붉은 알알이. 아버지께서 눈 속에 따오신 붉은 산수유 알알이. 어떤 헌신을 의미하겠지. 요 알알이 하나하나. 그거가 아직도 내 혈액 속에 녹아 흐르는 까닭일까? 아, 혈액 속에 흐른다는 얘기는 결국 뭐겠어? 어떤 우리는 혈육이다. 혈육을 강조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아직까지 흐른다는 얘기는 아버지의 부성이 어떤 시간을 초월해서 나에게 아직까지도 전달되어 오더라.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 정도 하면 되고, 많이 보던 작품이니까 좀 내용은 어렵진 않을 거야. 그래서 과거와 현재 대비가 있더라. 그래서 과거에서는 과거에는 어두운 방이었고, 여기서는 뭐 지금 성탄제 가까운 도시에 있고요. 그 여기서는 어떤 희생적 사랑을 알 수 있는 그 공간이었었는데, 현재는 뭐 어떤 메마른 도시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의 눈은, 앞쪽에서의 눈은 어떤 시련, 뒤쪽에서의 눈은 그 어떤 그 회상의 매개체이더라. 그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독백이겠지. 그리고 어떤 시공간의 이중적 대비 이렇게 좀 적어놓을까? 시공간의 이중적 대비, 어, 그 다음에 색채 대비, 색채 대비, 그 다음에 촉각 대비, 촉각 대비, 그 다음에 영탄적 어조, 그 정도 어, 참고 삼아 알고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칠 번 문제 확인해 볼게요. 색채 대비를 통한 시각적 이미지를 활용하여 아버지, 에이, 뭐야. 뒤에 볼 필요도 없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문제 아까 해결했고요. 자, 구 번 문제 가볼까? 영상물 전체를 과거 장면과 현재 장면을 나누어 구성한다. 시공간의 어떤 이중적 대비 아까 얘기했죠. 각각의 장면에 들어갈 내용을 구분하는 데는 시구에 상대 시제를 참고하는 게 도움이 되겠다. 그랬었다? 아, 그렇네. 여기서는 내리는데 흐르는 까닭이다. 아, 여기는, 여기까지는 다 현재, 아, 과거형이네. 근데 여기부터 현재라고 보면 되겠다. 여기부터. 여기. 여기부터네, 여기. 모른다. 나이를 먹었다가 과거형은 아니겠지. 현재 완료겠죠. 그러네. 그럼 일 번도 맞네. 그 다음에 이 번. 과거 장면에서는 열병을 앓는 어린아이 머리맡에서 손주를 안쓰럽게 바라보며 어, 간호한 할머니의 모습 제시해야 될 것 같다. 뭐 당연히 맞겠죠. 그 다음에 삼 번 회상의 매개와 관련해 시의 발상을 영상으로 구현하려면 쭉 인물에 비친 다음에 쭉쭉쭉쭉쭉, 그죠? 연결고리를 사용한다. 또 과거 회상의 매개체 얘기했죠. 현재 장면에서 장인의 인물이 서 있는 곳은 어, 도시의 거리 설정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치? 이왕이면 알록달록한 색깔보단 회색빛의 뭔가 어떤 그 삭막함을 나타내는 색깔이 좋지 않을까 싶어. 그 다음에 오 번 현재 장면은 옛날 아버지, 아이 뭔 소리야. 볼 필요도 없다. 자, 그래서 팔 번, 구 번, 어, 칠 번 해결했고요. 자, 육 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일단 이게 뭐, 뭐, 뭐 해야 되나? 일 번. 일 번은 뭐 규칙적 음보. 여기서도 규칙적 음보가 있다 없다? 없어. 그 다음에 지금 확인 사살만 하는 거야. 어, 그 다음에 나에서 계절감 환기, 뭐 눈이니까 이건 당연히 맞겠죠. 그 다음에 나는 가와 달리 접속어를 활용했다. 접속어 활용한 게 있었다. 둘 다 없었다. 그 다음에 나는 가와 달리 감탄사 활용했죠. 아 라고 아까 전에 나왔죠. 고조된 감정, 감다, 감동이 나왔었지. 사 번 맞겠네. 그 다음에 나에는 수미상관의 기법 없었죠. 그렇게 가야 돼. 그래서 오엑스, 오엑스 너네 친구들이 꼭 알아둘 필요가 있다고 그랬었습니다. 여기까지 두 작품 간단하게 마무리를 할게요.